안녕하세요. 영리의 자유여정의 영리입니다. 모두 한 해 마무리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저희 지방 매장 옆쪽으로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들어오게 되어 한번 방문을 해보았습니다. 요즘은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도 아이스크림뿐만 아니라 과자, 음료수 등 많은 것을 넣을 수 있다 보니 음료수나 커피가 들어가게 되면 매출에 영향이 있을까봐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매장 평수가 워낙 작다 보니 냉동고만으로 정말 꽉꽉 차는 느낌이긴 했습니다. 도난 관련해서도 조금 강력하게 안내해 놓으신 모습이었습니다. 당연히 물건을 결제 안 하고 나가는 것은 범죄이겠죠. 아무튼 이 매장은 작은 평수를 최대한 활용하여 최대한 많은 냉동고를 넣은 모습이었습니다. 지금은 겨울이다 보니 원래도 좀 비수기이기도 하고 아이스크림점으로 인해서 매출이 차이가 있는지의 여부는 알기가 힘들지만 점점 날씨가 풀리게 되면 저희 카페에서 먹는다든지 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스크림 반입으로 매장이 더러워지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입 관련해서는 앞으로 조금 더 지켜보고 안내문구 등을 붙일 생각입니다. 이제는 무인 매장이 일 층 상가에 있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도 약 천 세대 정도 되는데 치킨집이었던 곳이 공실이었다가 결국 무인 아이스크림 집이 되었습니다. 시대의 흐름이 어쩔 수 없다는 생각도 들면서 앞으로 다가오는 성수기를 잘 보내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